이번에는 도내 각 시군 행사와 복지정책을 소개하는 지역 소식 시간입니다. 이창익 기자입니다.
순창군이 순창 풍경버스로 이름 지은 시티투어 버스를 선보였습니다. 오픈형 투어버스는 전 세계적인 관광지에서 활용되고 있는데 순창군은 순창만의 풍경을 볼 수 있도록 버스 뒤쪽을 개방한 형태로 삼월부터 운영합니다. 프랑스 국적의 레아모르 씨가 가이드로 나서는 순창 풍경버스는 사전 예약을 통해 채계산과 강천산, 고추장 민속마을 등을 둘러보게 됩니다.
우리 순천 풍경버스 안에서 어, 투어를 많이 만들 거예요. 어, 드라마 투어, 봄꽃 투어, 그리고 고추장, 채계산 다 볼 수 있어요.
완주군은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 신혼부부와 난임부부를 위한 지원에 나섭니다. 완주군은 선천성 기형 등을 예방할 수 있는 엽산제를 최대 육 개월 지원하고 맞춤형 건강 상담을 제공하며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은 기존 오십만 원에서 최대 백십만 원까지 늘렸습니다. 남원 춘향골에서 친환경 농법으로 재배되는 쌈채류 출하가 한창입니다. 남원에서는 수지와 송동, 운영, 아영 지역 백팔십 헥타르에서 십여 종의 쌈채류가 생산돼 연간 삼백억 원의 수익이 기대되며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고품질의 상추를 생산하기 위해서 토양 환경 개선 및 고온기 피해 경감 기술 보급을 통해 농가 소득 향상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수군이 사이버팜 사과나무를 분양합니다. 분양은 홍로와 후지 육백 그루로 그루당 십만 원이며 한 사람당 두 그루까지 분양받을 수 있고 장수 사과 사이버팜 홈페이지에서 생육 과정을 볼 수 있으며 수확철에는 삼십 킬로그램의 사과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MBC 뉴스 이창익입니다.